진똥이냐 된똥이냐 차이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정말.
자, 170 보죠. 4,0에서 저 원을 그은 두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라는 걸 보면서 뭘 생각할까? 기울기 곱이 마일이구나.
예.
자, 그럼 4,0에서 원을 그었으니까 우리가 원에서 이 직선에서 뭘 몰라? 방향을 모를 뿐인가?
네.
직선의 방향을 구하면 되는 거지.
예.
Y는 m의 x-4 이런 애가 있을 거야. 얘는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이고 얘가 얘한테 접해야 돼. 그 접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얘하고 중심 2,0 사이에 거리가 얼마여야 돼?
아니.
같아야 돼. mx-y-4m은 0이라는 직선과 2,0이라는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해보면 루트에 m제곱 플러스 1분의 절대값에 2m 빼기 4m이고 이게 r이 돼야 돼.
네.
그래서 r 값을 구하고 싶은데 이게 지금 m과 r에 대한 어떤 문자의 식으로 나왔지.
네.
이 안에서 뭘 구해야 돼? 우리는 r을 구해내야 되는 거고 조건이 뭐야?
마이너스.
m의 곱이 마이너스 1.
네.
근데 이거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2m이죠. 이런 꼴이니까 양면 제곱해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네. 네.
이렇게 되나요?
네.
m에 대한 2차 방정식이지.
네.
그리고 곱이 마일인가요?
네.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쓸까?
네.
4-r제곱 분의 마이너스 r제곱이 마이너스 1.
아, 곱이구나.
그래서 접선이 서로 수직, 기울기의 근과 계수의 관계 쓸 확률이 되게 높아. 알겠습니까?
네.
다음. 그래서 문제에서는 몇 번이 안 됩니까?
안 되는 794번이요.
두 원의 교점을 AB라고 하자. 삼각형 ABC 넓이를 구하라. 그냥 원이 하나 이렇게 있고 C가 있고 C'이라는 원이 이렇게 있고 A가 있고 B가 있어. 그죠?
네.
그 다음에 요 중심이 C야.
네.
삼각형 ABC는 요 놈이네?
네.
그러면 나 이 넓이를 구하려면 AB 길이 알아야 되고 높이 알면 되나요?
네. 네.
공통면의 길이 구하는 거 배웠고 어떻게 구하지?
네.
여기가 3인가?
네.
여기가 y, 2고요.
네.
다 풀었네. 왜? 직선 AB를 알아 몰라?
알아요.
알죠. 마이너 6x 마이너 2x니까 마이너 8x 마이너 10y 마이너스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6y 됐습니까?
예.
5, 4, 9, 25, 34, 마이너스 20 빼기 마이너스 4, 아, 플러스 4인가요? 아, 플러스 4구나. 마이너스 20이 아니네. 바본가? 48, 48 아니지? 48이 아닌데? 정리를 못하니? 상수 한번 보면 9 더하기 25는 14니까, 그쵸?
네.
34고 빼기 14면 플러스 20이겠네.
네.
여기는 1, 4, 5인가요?
네.
넘어가면 마이너스 9니까 마사인가요?
네.
이렇게 되겠죠?
네.
4x 플러스 3y 마이너스 12는 0이니?
네.
얘하고 이거의 거리인가요?
네.
5분의 절대값에 마사 플러스 6 빼기 12가 되나요?
네.
5분의 마이너스 16 플러스 6 마이너스 10, 10이니까 2인 게 되네요.
음.
얘가 2니까 여기는 루트 5가 되나요?
2까지 됐고 피타고라스 됐어요?
음, 아, 네. 네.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2루트 5입니까?
예.
이거 어려운 문제 아니네.
네.
알겠습니까?
네.
다음
95번.
이거 왜?
이거요? 저는 범위를 구하면 7개밖에 안 나오는데.
만나는 거니까 접하는 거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닐까?
아,
등호 뺐니? 판별식으로 풀었니? 위치관계로 풀었니?
저요? 위치 관계로 봤어요.
그러면 중심 0,0하고
네.
x-y 플러스 k는 0 사이의 거리 d가 뭐보다 작거나 같으면 돼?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으면 만나는 거 아니야? 반지름이랑 같으면 접하는 거고.
네.
풀어줘?
아니요.
루트 2분의 절대값에 절대값 k가 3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절대값 k는 3루트 2보다 작거나 같은 거네.
어, 네.
마이너스 3루트 2보다 크거나 같고 k가 3루트 2보다 작거나 같은데 루트 18인가요?
네.
정수니까 루트 18이면 마4 마3 마2 마1 0 1 2 3 4 9개 아니야?
아, 네. 이해했어요.
됐어요?
네.
등호가 없어도 답이 똑같이 나왔어야 됐을 것 같은데.
아, 그게요. 루트 2가 1점
얼씨구 누가 그렇게 계산하냐 정수 부분. 왜 항상 루트 집어넣어서 계산한다?
네.
곱하기로 계산하면 틀려져.
네.
값이 커지니까.
네.
얘도 해야 돼?
돼요. 아니요, 그냥 그 아래가,
2번 풀었어?
어, 아니요.
어떻게 접근할 건데?
저요?
접하니까 위치관계 쓸 거고, 그지? 위치관계에서 쓸 때 얘네들의 중심의 좌표가 어떻게 돼요?
중심이 잡혀요? 아, 글쎄요.
지금 X축하고 Y축에 접하니까
네.
반지름을 R로 한다면 R로 중심이 표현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지금 얘네들은 다 뭐 위에 있어? 중심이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어요.
네.
중심좌표는 R, 마이너스 R이 돼야 되는 거네.
네.
이거랑 이거 사이의 거리가 뭐랑 같아야 돼? R이랑 같아야 되니까 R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나오지 않을까요?
네.
합이니까 근거계수를 그냥 풀어버리면 될까요?
네. 네.
아예 접근을 못한 건 아닌 것 같고 답에 쓰여있는 걸 봐선. 선생님처럼 접근했어요? 선생님처럼 그 점과 직선 사이 거리로 풀었어?
기억이 잘 안 나요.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래서 요거 틀려서 틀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중심좌표 잘못 잡아서 R, R로 잡아버리거나 이래가지고 또는 A, B로 잡아버리면 문제가 안 풀리지.
음, 네.
알겠니?
네.
Y는 fx가 직선이고, 그쵸? 2, 4분면 위에 있는 저점에서 접하는 거야.
예.
F5하고 F bar 5 값을 구하래.
네.
F5하고 F bar 5는 사실은 여길이가 F의 마오인 거야.
네.
여길이는 F의 5고요.
네.
직선에 대한 힌트가 한 개도 없지.
네.
기울기도 없고 위치도 없어.
네.
그래서 요렇게 그림으로 봐보면 여기가 F의 마오고 여기가 F의 5가 될까?
왜요?
접선! 이렇게 읽으면 합동.
어,
둘이 합동. 그러니까 우리가 머릿속에 넣고 있어야 되는 거지.
네.
원방에서 우리가 머릿속에 넣어야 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런 거지. 여길이랑 여길이가 같아요.
네.
그럼 피타 써버리면 되죠. 이렇게 가버리면 여길이가 얼마? 10. 여길이는 F5 빼기 F bar 5.
네.
직각삼각형이 저것도 3학년 거에 많이 나오는 거지. 얘가 F bar 5 플러스 F5. 여길이가 10. 여길이가 F5 마이너스 F의 bar 5.
예.
피타 해보면 F bar 5 플러스 F5의 제곱은 F5 마이너스 F bar 5의 전체 제곱 플러스 10의 제곱 뺀 거다.
네.
그럼 F bar 5 제곱 지워지고 F5 제곱 지워지고 2F5 곱하기 F bar 5는 얼마 나와 안 나와?
나,
이건 되게 쉽지 않은 문제죠.
어,
자, 여기까지 고쳐볼까요, 선생님?
네.
시간을 줄 테니까 아까 그 안 푼 거, 뭐 오타 나서 안 푼 거부터 해서 그런 거 오타 같으면 선생님한테 카톡을 해야지.
저요?
너요. 카톡 안 하고 얼렁뚱땅 때울 거야 자꾸.
아니, 카톡이 안 돼요.
아, 핸드폰 바꿨다며, 바꾼 다음에
아, 그거 아침에 수업 있어가지고, 네, 아직도 못 받았어요.
못 바꿨어? 네, 못 바꿨어요?